이종 일반 주거지역에 해당하는 본 매물은 대지면적 천삼백이십팔 제곱미터, 연면적 이백육십삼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. 매물의 큰 장점으로는 넉넉한 주차시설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대지 내에 약 스무 대의 차량이 주차 가능하며 대지 옆면의 일방 통행길을 따라 더욱 넉넉한 주차 대수가 나올 수 있겠습니다. 입지적 조건 역시도 매우 훌륭한 매물이 되겠습니다. 신축 건물이 들어서고 있는 선천지구 택지를 끼고 있으며 재건축 예정인 외동 주공아파트 천백삼십오 세대를 포함하여 주변 약 일만 일천여 세대의 영향을 받는 최고의 입지 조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앞서 말씀드린 외동 주공 재건축 현장입니다. 세대수 약 천백삼십오 세대가 예정되어 있으며 분양은 이천이십삼 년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재건축이 완성이 되면 본 매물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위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영상에 보이는 김해 구도심과의 접근성도 매우 용이하여 가히 최상의 입지 조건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김해 코스트코의 모습입니다. 구도심에서 코스트코에 접근할 시 본 매물 앞을 지나가게 됩니다. 따라서 위치적인 이점으로 광고 효과까지 톡톡히 누릴 수 있는 매물이 되겠습니다. 참고로 코스트코 김해점과 본 매물과의 직선상의 거리는 칠백여 미터가 채 되지 않습니다. 매우 가까운 거리라 할 수 있으며 코스트코 수혜 업종으로의 사업을 준비하시는 고객분들에게는 본 매물을 강력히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단층 건물을 갖추고 있으며 면적은 이백육십삼 제곱미터입니다. 지대가 높고 전망이 좋은 매물로서 카페로의 업종 전환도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본 매물의 상세 문의는 복덕방 표소장을 찾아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